네, 안녕하세요. 김덕근 변호사입니다. 지난 사월 팔일 법원의 한 판결이 있었습니다. 김 씨가 이천십칠 년에 강제집행 과정에서 폭행을 당했다며 국가와 건물주 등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한 사건이었는데요. 법원은 김 씨에게 패소 판결을 하였습니다. 이 사건은 소위 궁중족발 사건입니다. 궁중족발 사건은 여러가지 숨겨진 속사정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우리나라에 있는 거의 모든 언론이 이 사건을 주요 기사로 다루기도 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서울 강남의 어느 골목길에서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뒤를 쫓아가서 망치를 휘두르며 폭행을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법원에서 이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을 선고받고 구속이 됩니다. 어찌 보면 평범한 하나의 폭행 사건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여러 가지 문제를 가지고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사건의 주인공은 바로 궁중족발 사장인 김씨입니다. 김씨는 서촌에서 약 이십 년 전에 장사를 시작했고, 그는 조금씩 돈을 모아서 이천구 년에 서촌의 먹자골목 한 귀퉁이에 족발집을 차립니다. 이천십삼 년에는 삼천오백만 원을 투자해서 가게 전체를 새롭게 꾸몄고 부지런히 일을 한 덕분에 가게가 번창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서촌 일대에는 외지 사람들이 즐겨 찾는 관광지가 되었고 사람들의 왕래가 많아지게 됐습니다. 서촌이 뜨게 되자 이 건물주가 이천십오 년에 월세를 이백육십삼만 원에서 이백구십칠만 원을 올렸습니다. 김씨는 이 정도 금액은 감당할 수 있었죠. 그런데 문제는 건물주가 바뀌면서 시작이 됩니다. 새 건물주가 갑자기 월세를 기존의 네 배가 넘는 천이백만 원으로 올리겠다고 하였고, 보증금도 삼천만 원에서 일억 원으로 크게 올린 것입니다. 김씨는 이에 대해서 항의를 하였지만 건물주는 보증금과 월세를 올려주지 않으려면 가게를 비워달라고 하였습니다. 새 건물주는 김씨를 상대로 해서 명도소송을 제기하였고, 법원은 명도소송을 제기한 건물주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건물주는 재판에서 승소를 하자 강제집행을 시-, 어, 신청하였고 이천십칠 년 강제집행이 시작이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일월 구일 강제집행을 나온 집행관과 용역업체 직원들이 가게로 들어왔고, 가게 주방에 누워서 이 집행을 거부하는 김씨를 끌어냅니다. 김씨를 끌어내는 과정에서 김씨는 주방 작업대의 날카로운 단면에 손가락 네 개가 깊숙이 베어서 부분 절단이 되는 큰 상해를 입었습니다. 김씨는 이 집행 과정에서 입은 상해로 인해 한 달여 병원에 입원해야 했고, 그 뒤로도 오랫동안 통원치료를 받았습니다. 궁중족발은 열두 차례에 걸친 강제 집행 끝에 이천십팔 년 유월 문을 닫게 됩니다.
김씨는 억울함과 원통함에 울분을 이기지 못하고 건물주에게 폭행을 행사하게 된 것입니다. 김씨가 행사한 폭행으로 인해서 김씨는 살인미수 등의 혐의로 국민참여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은 피해자를 살해할 의도가 있었다는 점이 합리적 의심 없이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면서 다만 상해의 범행은 충분히 유죄로 인정된다고 하면서 살인미수 혐의에 대해서는 무죄, 상해에 대해서는 유죄로 판단하였습니다. 재판부는 폭행 과정에서 머리를 짓밟는 등 적지 않은 폭행을 행사하였고 다친 사람이 있는데도 확인하지 않고 차에서 내려 곧바로 이 피해자를 쫓아갔다는 점, 피해자와 합의하지 않고 분쟁을 이어갈 의사를 보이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하게 여기고 있는 점 등을 불리한 점을 보고, 다만 또 다른 피해자인 연모 씨에게 사죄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우발적으로 범행이 이루어진 점, 그리고 별다른 범죄 전력이 없는 점 등을 고려해서 김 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하였습니다. 김 씨는 항소하였고 서울고등법원은 감형해서 징역 이 년을 선고합니다. 김 씨는 강제집행 과정에서 자신의 손가락 네 개가 부분 절단된 상해를 입게 된 거에 대해서 국가와 건물주 등을 상대로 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이 손해배상 소송에서 일 심 법원은 김 씨의 청구를 일부 인용해서 국가와 용역회사, 건물주가 각 천만 원씩 김 씨에게 지급하라는 판결을 하였습니다. 일 심 법원은 집행에 필요한 노무자들이 잠긴 문을 열거나 짐을 옮기는 등 단순한 행위를 할 수 있을 뿐이고 채무자에게 대인적인 유형력을 적극적으로 행사할 법령상 권능이 없다고 하면서 용역업체 직원들이 작업대를 붙잡은 이 김 씨의 양손을 떼어내고 끌어낸 행위는 필요한 범위를 벗어난 적극적인 유형력의 행사로서 위법하다고 판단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일 년 칠 개월 뒤인 사월 팔 일 항소심은 일 심 판결을 뒤집었습니다. 집행관은 집행에 저항하며 방해하는 채무자에 대해 강제력을 사용할 수 있고 명백한 권한남용이 아니라면 강제력 행사 자체는 적법하다고 판결을 한 것입니다. 채무자의 재산이나 신체에 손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 의무를 지닐 뿐 강제력 자체가 위법하지는 않다는 취지입니다. 또한 집행관의 일을 보조하는 용역업체 직원 등의 강제력 행사 자체도 위법하지 않다고 보았습니다. 집행을 거부하며 버티는 김씨 손을 잡아뗀 것 자체는 위법하다고 볼 수 없고 작업대 밑부분이 날카로워서 손을 다칠 수 있다는 것은 당시 노무자들이 전혀 예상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일 심과 이 심의 법원의 판단이 엇갈리고 있는 이 사건은 현재 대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김씨가 이천십육 년 새 건물주로부터 보증금과 월세를 돌려달라는 요구를 받은 지 오 년여가 흘렀, 흘렀지만 여전히 이 사건은 현재 진행형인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임대차 계약에 따른 분쟁, 즉 건물주와 세입자 사이에 일어나는 분쟁으로만 볼 수는 없다 할 것입니다. 낙후된 지역이 활성화되고 상권이 살아나면서 사람들이 모여들게 되면 땅값, 집값, 건물값, 임대료, 보증금이 오르고 정작 낙후된 곳을 탈바꿈시킨 사람들은 높아진 부동산 가격을 감당하기가 쉽지 않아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는 현상이 여전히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궁중족발 사건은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개정안 논의에 불을 붙였고 이천십팔 년 시월 십육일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이 개정이 되어서 임차인의 계약 갱신 요건 행사 기간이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 전인 이천십오 년에는 임차인의 권리금을 보호하는 조항이 상가임대차법에 도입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되는 상가임대차법의 개정에도 불구하고 건물주와 임차인 간의 갈등은 더 커져가고 있고 분쟁도 오히려 많아지고 있습니다. 상가임대차법에 명확하지 않은 규정으로 재판부의 재량이 크게 작용해서 일 심과 이 심의 판결 결과가 다른 경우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체 취업자 네 명 중 한 명이 자영업자로 지 세븐 국가 평균의 두 배가 넘습니다. 이천십구 년 기준 자영업자 비율은 이십사 점 육 퍼센트에 달해서 미국의 네 배, 독일이나 일본의 두 배가 넘습니다. 자영업자가 이렇게 많은 상황에서 궁중족발과 같은 사태는 반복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애매모호한 상가임대차법 등의 법 규정을 정비하고 도시계획을 비롯한 도시 관련 정책들을 전반적으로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